무릎통증 퇴행성관절염 무릎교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.
석회화돼서 오는 무릎 통증을 교정만 가지고 안 되고 짧은 시간 내에 빨리 이 통증을 잡아야 되니까 기혈수저로다 해서 슬개골 주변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우적우적 하거든요. 예, 무릎의 통증은 대퇴사두근하고 내전근 쪽에서 내려오는 에너지 통로를 열어줘야 되거든요. 예, 내측에서도 이 혈액 쪽을 해서 슬개골 주변을 기혈수저로다가 에너지 통로 길을 열어주는 거죠. 슬개골은 뼈가 움직이는 거라서 딱 눌러보면 석회화 돼가지고 딱 걸려요. 지금 어떠세요?
예, 시원합니다.
이렇게 해서 탁 더 효과적으로, 자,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걸려주는 거예요. 쭉, 짜차차차차. 어떠세요?
시원합니다.
힘 빼시고, 힘 빼시고, 자, 힘 빼시고, 자, 양다리 이렇게 털어보셔. 와, 이제 잘 돌아가네.
예.
체형교정지도사 교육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.